명절 때나 차례 지내면 그 조상님들 마음을 내가 그때 알겠더라니까. 아, 로아 됐어. 로아가 지금 골드가 4배인가 5배가 올랐대요. 매분들 때문에.
내일 서버 증설해준대 걱정 마.
아, 진짜? 내일 서버 증설해준대? 어제 쉬면서 이제 로아 그냥 여기 앉은 김에 로아나 해야겠다 해서 8시에 했거든? 아침 6시까지 했어.
어머 언냐.
그러니까 이게 대깨 매라 그러잖아. 이미 대가리가 깨져서 왔어. 그러니까 원래 보통은 대깨 매여도 로아 머가리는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 뇌 그대로 와. 뭐만 얘기하면 얼만데 그거. <laughs> 야, 태국 야시장 처음 간 우리 어머니들, 우리도 마찬가지야.
메이플이 전투이용가 리니지라는
거기 망고스틴 10,000원어치 먹잖아. 존나 많아. 야, 무가리 깨졌다. 무역 대가리 깨진 거임. 그냥 내가 봤을 때 지금 매관매직 하고 있어. 지금 그냥 그대로야. 그때 어?
난민이라서 땡모 타고 올 줄 알았는데 크루즈선이었던 건에 대하여.
아, 근데 아니 그거야. 근데 메이플도 메이플만의 감성이 있기는 해.
그 무슨 페이
항상 말하는 거잖아. 넥슨이라는 회사는 그냥 게임 회사라기보단 우리 시대, 우리 세대 때 이 젊은 층한테는 진짜 추억 그 자체라니까. 대깨매 분들이 이게 위험한 게 뭐냐면 대가리가 몸의 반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그 대가리가 차지하는 지분이 존나 커요. 그리고 로아는 내가 봤을 때 로아도 확률 조작이 좀 있는 것 같거든? 왜냐면 그 저기 강화가 조금 너무 잘 돼. 그래서 저 1340에서 1370 가는데 보통 2만에서 3만 골드 든대요. 저 10,000 골드밖에 안 들었어요. 나 그리고 캐릭터 존내 이뻐짐. 보여줄까? 강남 갔다 왔어요. 예, 보여줄게. 이거거든? 봐봐, 일단 옷 이쁘지? 우와!
으로 고쳐버리고 싶다.
바탕아! 오퀸 닮았다 다 배네. 아, 진짜 해.
묘하게 오킹 닮았어.
나 아침에 방송할 때 칸뱅크님 오셨었잖아. 그 유명한 사람이라며. 로아에다가 람보르기니 한 대 정도 조금 안 되게 쓰셨다고 하더라고. 그 진짜 로아 재밌게 하실 생각이면, 오랫동안 하실 생각이면 본인이 템렙 한 1500까지는 그냥 비행기 태워주겠다고. 그러니까 그 말이 1500이면 존나 높은 거야. 아, 아니다. 그 돈도 너무 많이 들고 내가 한번 또 직접 키우는 맛을 한번 느껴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어제 휴방하면서 로아 혼자 하면서 강화했잖아. 귓말 해볼까? 진짜 나 귓말 해볼까? <laughs> 아니 힘들어. 아니 이게 너무 힘들어. 못 올리겠어. 아니 씨. 뭐 찍먹이라고 하기엔 난 이미 돈 많이 썼어. 이 정도 찍어 먹는 거면 부먹이야. 내가 해보니까 알겠어. 같이 하니까 훨씬 재밌어요. 같이 하니까 훨씬 재밌어. 같이 해, 같이. Value of coexistence. 어려우면 정 털리잖아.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아? 나 어제 그 이름 뭐야? 사슴 새끼. 나 조만간에 야방으로 사슴 먹을 겁니다. 그 사슴, 아, 그 이름 뭐 이름 몰라. 이름 존나 뭐 거추장스럽게 지었어. 아무튼 야, 알비온이야, 알비온. 노루야, 노루. 막 해가지고 진짜 노루 새끼면 뛰어댕겨야 되는데 날개 달렸어. 그 새끼한테 얼마 안 죽었다. 그 새끼 있지, 사이온. 그 이거 철퇴 들고 댕기면서 부시는 애 있어. 이름 뭐였지? 카케코케코? 막 이런 거야. 뭐 그 무슨 가타카나 같아 이름이. 그 새끼한테 어제 여진이 접었어요. 그 새끼 때문에 잠깐. 캐릭터를 만들래도 있잖아 좀 아니 좀 어느 정도 합리적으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 새끼 제일 빡치는 게 뭔 줄 알아? 그러니까 이게 로아 모르는 분들도 있으니까 알기 쉽게 얘기하자면은 덩치가 존내게 커요. 뭐 사람 이만해. 그 새끼가 살이 쪘어. 근데 철퇴 들고 댕기면서 막 애들 때리고 댕겨. 어? 그냥 막 다져 그냥. 어? 다지는데 이 새끼가 존내 제일 열받는 게 뭔지 알아? 걔 기술 중에 뭐가 있냐면 즉사기라고 있습니다. 즉사기가 뭐냐면 그냥 걸리면 죽어요. 일단 즉사기부터 나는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즉사기는 다행히도 덜 나와. 별로 안 나와. 이게 그러니까 조금의 일말의 양심은 남아있어. 무슨 느낌인지 알지? 근데 웃긴 건 뭔 줄 알아? 그냥 기술이거든? 근데 즉사기. 이 말이냐? 그냥 기술인데 지가 한번 화내. 아무도 화나게 안 해도 있잖아. 걔는 있잖아, 가만 놔도 안 때려. 그냥 봐. 안녕하세요 해도 그냥 철퇴 날라와요. 뿔 달린 공을 막 내 몸에 <laughs> 쳐박는다니까. 지 혼자 아 화내고 빙빙 돌아. 근데 그거 맞으면 죽어. 근데 그거 즉사기 아니래. 그게 뭐야 그러면은? 뭐? 어? 즉사기냐? 제일 열받는 건 뭔 줄 알아요? 처음 만났잖아. 초면이면 어느 정도 이렇게 쉬운 거 그냥 철퇴 자 내린다, 철퇴 찍는다, 덩 하고 아 발로 밟는다, 발로 밟는다, 발로 펑 이런 거 한번 몇 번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면이 쌓이면 친분감이 쌓이면은 그때쯤 돼서 돌아야 되잖아. 만나면 반갑다고 도는 새끼도 있어. 도는 턴도 있어요. 말이 되냐? 아니 상도덕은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리 레이드 게임, 아무리 데이터 쪼가리라도 있잖아. 열이 받아. 아 진짜 뭐야 그게 뭐야. 그럴 거면 로스트아크 말고 뭐 어디 뭐 타타블레이드 온라인이나 가세요. 그거 뭔 줄 알아요? 점입 가경이라 했어. 그 새끼 겨우 잡았다? 웬 삐에요 새끼 나오대? 어메, 이 새끼는 상도덕도 없는 새끼야. 나는 갈 생각도 없었는데 지네 집에 초대해가지고 있잖아. 막 어우 그 호러 새끼 그거. 어제 8시부터 1시, 1시 반까지 쉬지 않고 뒤졌어요. 현실 세계는 맞으면 맷집이 늘어. 성장을 한다고 스탯이 오른다고. 스탯이 깨야 스탯이 올라. 근데 깰라면 스탯이 필요한데 못 잡아서 스탯이 안 올라. 넷이 모여가지고 가 하다 모르는 사람이라서 초보만 우리가 일부러. 그럼 보통 고수들이 들어와가지고 초보들 도와주지 않나? 진짜 초보가 들어왔어. 완전히 턱걸이. 진짜 초보, 진짜 완전히 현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왔다니까? 아니 한 10번 죽으니까 나랑 여진 한 두어 번 피해. 얘네 계속 죽어. 아니 야 근데 봐라, 이 다음 얘기할 새끼에 비하면 얘네들은 아가야. 너무 이쁜 애들이야. 그러고 나서 아까 전에 얘기한 그 사슴 새끼 있죠. 야 이런 야 이게 있잖아. 얘는 그래도 있잖아. 그래도 인간이야. 맞잖아. 그래도 사람이야 형상을 하고 있어. 얘는 짐승이야. 이 사슴 이름 뭐라고 아까 뭐라 그랬죠? 노르웨이? 아 알비온 맞다. 아 노르 걔는 딴 애고 이 새끼 있잖아. 아주 영약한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요 새끼가 막 쳐맞다가 질 것 같을 때 있잖아. 무적으로 변한다? 그럴 거면 게임 왜 만듦? 우린 진심을 다해서 때리고 있는데 무적이 된다? 그것까지도 그래 인정해. 그것까지 인정. 이 새끼 이러고 자. 이 미친 새끼야. 여러분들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로스트 들어가서 해보세요 그거. 이거 나는 진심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얘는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무적 핑?
그래서 지 혼자 이러고 딱 가운데로 가. 무대가 아니고 저게 맵 가운데로 가서 하면서 누워. 그러고 있다 좀 이따 내가 죽어. 진짜 거짓말이 아니야. 잠깐 죽어. 그래서 왜 죽어? 하면서 물어보잖아요? 그제서야 얘기해줘. 얘네들 그 어제 도와준 사람도 그냥 쏠랑 잡아줬으면 좋았을 거를. 여진 이때 없고 이제 고수분 한 분이 도와줘가지고 야 있잖아 나를 도와주잖아. 근데 있잖아, 아 내가 이게 내가 진짜 나 도와주면 좋은 고마운 사람의 좋은 사람이잖아. 여진이가 1시에 자러 들어가고 제가 그거 5시에 깼거든요? 4시간 동안 나 죽는 걸 구경하고 있어. 이게 나오면 여기로 가라 그랬잖아. 아니 야 나와. 펑! 이렇게라도 할 법도 한데 4시간 동안 한 번도 안 그래. 야 참았다가 뒤질 것 같으니까 살짝 이게 열쇠에 몰리니까 있잖아. 존나 아니 그냥 진짜 양심도 없다니까? 무적. 응? 저기 없대. 어? 아 진짜로 아니, 그 상태로 딱 해서 지금 하면서 새근새근 잠들어. 그냥 가만히 있어 이러고 누워. 진짜 누워요. 그럼 보다 죽었어. 왜요? 등허리에 별이 뜰 거래. 그걸 따라가래. 그러니까 얘가 참았다가 위험해질 때 하는데 위험해지려면 한 8번에 한 번 정도 위험해져요. 그러면 한 다시 7번 죽어. 7번 다시 또 윤회사상 존나 믿어야 돼. 그냥 이번에는 스님으로 태어났다가 전판에는 존나 그냥 학살자여서 데미지 딜 존나 잘 넣는데 거기 위에 어? 위에 체력이 뜨거든요? 위에 체력이 한 14 곱하기 14면은 체력이 14번 있는 거야. 14번. 이걸 까면 13, 12, 11, 10, 9, 8, 7, 6, 5, 4 이런 씨. 이게 말이 되냐? 체력을 그럼 저쪽까지 쭉 늘려놓고 내 모니터를 어? 64인치로 쓰게 해주던가. 이거부터 마음에 안 들어. 그 꼬리 위에 이게 별이 떠 있어요. 꼬리 위에 별이 이렇게 떠 있더라고. 나 못 봤는데 빗무리의 개수가 X자도 있고 걔 요 새끼 자고 있는데 주변으로 원형이 이렇게 있어요. 별이 딱 뜨면은 거기 가가지고 거기 서 있어야 돼. 그 별이 있는 데다가 여기 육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거를 쭉 길게 해. 쭉 길면 거기 딱 닿는 데가 있잖아. 무슨 느낌인지 알지? 거기 가서 섰어. 뒤져. 죽었어. 왜요? 죽고 나니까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바드 1470. 그게 아니다. 별을 쭉 잇는 게 아니라 이어서 닿는 데를 서 있는 게 아니고 그 모양 따라서 사천성이었어. 그냥 파인애플이 뜨면 파인애플 칸 가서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그거를 파인애플을 가지가 쭉 늘어나서 닿는 데다가 했던 거지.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는데 파인애플 했는데 그냥 막 망고스틴 막 어?
롤 릴리아 vs 로아 알비온.
알비온 그 새끼. 릴리아는 그냥 이렇게 꼼짝꼼짝 뛰다니라도 하지. 얘는 저벅저벅 다녀요. 별도 있잖아. 딱 4별이면은 딱 4별, 8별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데 4별 존나 하네. 그 새끼 진짜 그만한대. 존나 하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줄 알아? 결국엔 깨긴 깨는데 누워서 깼어. 묘지에서 봤어 나. 명절 때나 차례 지내면 그 조상님들 마음을 내가 그때 알겠더라니까. 아니 사슴이면 뭐 뿔로 들이받고 이런 것만 하면 되지. 그 새끼 날개로 또 활킴? 존나 크면은 어? 막 이런 거 하고 막 어? 이런 거라도 해야 되는데 그 날개로 개새끼야 때리지 마. 여기 이런 느낌이야. 존나 간사하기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 존나 큰 족발로 치는 게 9,000이다? 코 간사한 날개로 요거 할키는 게 12,000이야. 야, 요거 하는 것도 있잖아. 거기서 해야지. 그러면 날라가서 해. 안다. 칼 던져도 안다. 날라가서 한다고 그냥 존나 싸가지 없다니까? 알비온 새끼 제일 어이없는 거 뭔 줄 알아? 싸움 내가 조금 있다가 지 혼자 사라진다 또? 저로 날라가. 어떻게 뭐 씨발 보일러 켜고 왔나봐. 막 땅바닥 꺼지고 지랄라. 막 이거 여기다 건물 지으면은 돈 다 날려. 야, 막 땅바닥 꺼지고 막 뭐 날라오고 막 그래. 그러면 그거 막 피해서 다녀야 돼. 막 그 가운데서 멀어져야 돼. 맵 가운데서. 저쪽에서 공이 날라와. 그럼 공 이만한 공이야. 공이 막 축구공 아니고요. 그 이거 있잖아. 짐볼 이거 막 뭐야? 어? 알아 몰라. <laughs> 아까 전에 그 새끼는 양심이라도 있었어. 그렇게 쿠쿠쿠 걔는 여기 이렇게 공에 철퇴 뿌리라도 달려있어가지고 막 찍으면 당연히 죽게 생겼어. 이 새끼는 그냥 보라색 공이야. 그거 느려 심지어. 난 처음에 그거 먹는 건 줄 알았어. 손 딱 댔는데 씨발 굳어. 그 밑에 터지고 있잖아. 이것 때문에 뒤진다니까?
4.
바드가 막 쉴드 채워줘서 피했어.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다시 가운데로 오라 그래. 그래서 막 걸어가고 있잖아? 그거 못 들어가잖아. 시간 안에 못 들어. 시간도 긴 것도 아니야. 그 시간 초를 어떻게 셌냐면 그 알비온 그 호로 새끼가 딱 이러고 있다가 자, 초 센다. 빨리 들어와야 돼요. 가운데로 빨리 들어와야 돼. 5, 4 하다가 내가 좀 빨리 이렇게 들어올 것 같으면 3, 2, 1, 0 땡 해가지고 죽어. 근데 그거 내가 나만 죽으면 상관없잖아. 우리 팀 다 죽어. 존나 미안해. 이동 스킬이 내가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이동 스킬 중에 뒤로 가는 게 있어. 순간 이동해서 막 글로 가고 하는 거 있거든? 근데 그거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어. 그럼 터져 이렇게. 앞에 막 스킬 막 다다닥 누를 거 아니야. 앞에 대시. 그 순간 이동 땅에서 앞에 보여. 어 간다. 어 띵. 그래서 나만 죽으면 상관없는데 다 죽여. 와, 그게 제일 어이없어. 아무튼 알비온 그거 패치해주세요. 좀 더 쉽게. 아 진짜 짜증나요. 너무 힘들어요. 아 진짜 뒤지는 줄 알았어요.